살 만큼 살아보고
겪을 만큼 다 겪어본 인생 참견!
언니 오빠들의 인생 참견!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남한테 얘기하기는 정말 힘들지만 예, 어떻게 보면 또 시시콜콜 할 수 있는 얘기들, 이런 걱정거리들 바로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네. 21살 여대생의 사연인데요. 엄마가 막말을 한대요. 어렸을 때부터.
야, 네가 뭘 한다 그래.
어느 정도?
너 이거 못해, 못해. 하지마, 하지마.
어머, 엄마는?
넌 아무것도 못해.
아, 엄마는?
나가, 나가, 나가.
엄마가.
심한 욕도 하시는 것 같고.
엄마가 가장 큰 상처 주는 말을 수시로 한다는 사연이죠.
스스로도 이제 이걸 다 이겨내야지, 이겨내야지 하면서도 스스로 다독이면서 살아왔는데 그래도 그 상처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.
그래서 스스로 강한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을 했는데
그래서
예.
그럴 때마다 엄마가 또 얘를 바닥까지 내리는
누르고,
떨어뜨린 거.
거예요.
누르고.
이럴 때마다 저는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
그러니까.
엄마가 상처를 줄 때 어떻게 해야 덜 고통스러울지.
일단 이분은 위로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가장 큰 내 편이 돼야 되는 존재가 엄마인데 엄마가 그런 위로도 못 주고 오히려 막 자존감도 자신감도 다 무너뜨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디 가서 누구한테 엄마한테 받아야 될 위로를 받을까? 저희들이 정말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하고 싶고요.
근데 이게 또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요. 엄마는 다음 날이면 기억도 못 합니다. 아마 이게 좀 약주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.
아마 이 엄마라는 분도 따님을 내 감정의 쓰레기통쯤으로 생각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남들한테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괜찮죠 괜찮죠 이래놓고 나쁜 감정을 여기서는 못 쏟고 나보다 좀 약하고 만만한 따님한테 다 쏟는 거지. 사실 엄마가 조금 못나신 거지.
해결책은 엄마의 무심코 뱉은 기억도 못하는 말에 딸이 많이 상처를 받았다, 웃고 싶은 생각까지 든다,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, 그게 좀 잘 안 되면은 가족 고민 상담이나 이런 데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일 것 같고, 그리고 그런 다음에는 엄마가 딸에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. 너가 그렇게 마음이 많이 힘들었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고, 미안하다, 앞으로 안 그러도록 노력을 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네.
그렇다면은 일단은 이게 하루 이틀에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처럼 보이고요.
네.
예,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그 엄마가 그 사실을 인지하게끔 어떤 식으로 다른 표현을 해야 될까요? 이게 지금 엄마가 그 다음 날이면 뭐 기억도 못 한다고 하고, 예, 뭐 생각도 하고 아마 애써 그냥 피하겠죠.
잊어버린다고. 아유 내가 그 정도까지 했겠니 할 수 있으니까 녹음을 하는 거야. 그걸 엄마한테 들려주는 거죠.
맞다, 맞다, 맞다.
엄마가 이렇게까지 얘기했어 나한테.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이 돼줘야 되는 엄마가 이러면 나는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야 돼? 그러면 엄마가 딸인데 내 딸이 그렇게 힘들어했구나라는 걸 알면 어느 엄마가 또 그렇게 할까?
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우울한 내용이긴 합니다만 제가 느낀 것은 그래도 엄마랑 딸이 대화를 하고 있다. 아직까지는 이제 둘 사이에 애정이 있다는 그 반증 아니겠어요?
근데 그 대화가 막 화살이야. 막
회사
그러니까.
이래고 나를
네.
일방적인.
할퀴고 상처 주는데도 괜찮아?
근데 딸도 제가 보기엔 적지 않이 굉장히 그 거친 말이 나가지 않았을까.
대화가? 그러면 둘이 같이 녹음해야겠네.
아니, 그거는 녹음을 해서.
녹음해야겠네.
녹음해야 되네.
네, 네, 네. 그럼 나도 엄마를 긁고 있는 말을 할 수 있어.
네.
있어요.
아, 그러니까.
그 따님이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아요.
있어요. 예.
자기를 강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의지도 있는 것 같고, 그런데 이제 상처에 쉽게 노출이 되고 해서 힘드시니까 너무 잘 견디셨다라는 위로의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.
딸이 스스로 이제 굉장히 강하게 자라려고 성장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? 굉장히 그 내공이 센 그런 분으로 보이는데요.
네.
그게 또 어디에서 왔겠습니까?
네.
다 엄마에서부터 온 거 아니겠어요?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성향이 제가 봤을 때는 둘이 비슷하다.
고마운 마음도 갖고. 또 한편으로 엄마도 상처가 많으신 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엄마는 왜 저래라는 생각을 좀 버리고 여자 대 여자로 보서 우리 엄마가 오죽하면 저럴까라는 마음으로 엄마를 한번 좀 측은하게 한번 바라보세요. 나한테 막 욕하면 막 듣고 있다가 엄마 왜 그래? 어저께 무슨 일 있었어? 뭐 힘든 일 있었어? 엄마가 이럴 엄마가 아닌데 이러는 거 보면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.
어머.
이렇게 한번 좀 측은하게 말을 가면 아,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저러고 저런 일이 있었단다 그러면 그 사람 잘못했네 하고 엄마 편이 돼주면 조금 엄마의 이런 버릇도 좀 치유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.
돼주고. 약간의 기술이 필요하네요, 대화에.
정리하자면 극단적인 상황으로 간다면은 앞으로 개선이 안 되고 그럼 녹음이나 녹화를 하시고 그나마 그것까지는 아니다 싶으시면은 엄마와 딸의 역할을 바꿔서
네.
엄마라고 생각하지 말고 엄마를 애라고 생각하고 왜 무슨 일이 있었어? 이렇게 얘기를 풀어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
그래요.
저는 정말 그 따님에게 위로를 드리고 싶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, 네, 많이 참으셨고, 그리고 엄마가 저는 일단 사과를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다시 관계 형성을 하든지 뭘 하든지 우선은 엄마가 사과를 해야 된다.
사과부터 해야 된다.
여기가 시작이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.
네.
집을 나가세요, 그냥.
독립하세요.
그럼 나 되잖아.
독립.
네, 독립해버려요, 그냥. 하시고 그냥 뭐 한 1년 있다가 연락하시든가 뭐 이제 남자여서 그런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제 두 분 말씀은 관계 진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라는 얘기인데 방법은 약간씩 다릅니다. 우리 살면서요 정말 남한테 얘기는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정말 큰 얘기 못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.
많지, 많아. 네.
예, 이런 얘기들 산전수전 공중전 지하 벙커전까지 모두 겪어본 언니 오빠들의 인생 참견에서 해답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세요.
제발.
제발!
제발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고민 사연도 많이 올려주세요.